지금 원스텝 10N 제품이 구형 신형 내부 계기판 설정 지금 값이 바뀌었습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예전에 팔았던 구형 제품인데 두 번 빠르게 누르면은 볼트, 암페어 이렇게 변경되고요. 빠르게 세 번 누를 경우 단수 1단, 2단, 3단 변경되고, 이 상태에서 그냥 빠르게 5번만 누르면은 속도 limit 해제가 됐는데, 지금 최근에 나온 제품들은 보면은 빠르게 두 번 누를 경우 볼트 암페어가 아니라 단수가 변경이 되고요. 1단, 2단, 3단, 세 번 누를 경우 볼트, 암페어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. 그리고 맞아요. limit 해제할 때 5번을 누르면은 반응을 안하고 여기서 브레이크를 잡은 채로 5번을 눌러줘야 된다. 그래서 볼트 브레이크 레버를 잡은 상태로 5번을 눌러야지만 limit 해제 가능합니다.